오늘 무슨 날이지 일주년 특집. 우리 차나리부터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1년전이 1년 차나. 아, 봉숭아. 이 열정 보여주겠다. 그니까 저 뽕숭할 때서 뭔가 보여주겠다. 대박. 하나, 둘, 셋. 오. 야, 이 열정 봐요. 야 저게 그렇게 웃겼냐 내가 진짜 그때 편현히 웃음법 터져가지고 와 수업이 진행이 안 됐어 방송에서 30분 <Rutgers> 넘게 맞아 웃음을 못 참아가지고 눈물 콧물 다 쏟았지 진짜 맞죠 아, 우리 학교 이사장님, 이사장님. 자 우리 뽕수 할때 이사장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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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아 무한도야 단체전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 단체전? Tense... 단체전 <laughs> 진짜 먼트 선물. 진짜 먼트 선물. 진짜 먼트 선물.